자, 그 다음 문제 한번 볼게요. 어이구, 이거 흔들리노. Y는 로그 2의 x 함수하고 y는 로그 2의 4x 마이너스 4인데 일단 4로 묶었어요. 그럼 얘는 y는 로그 2의 x 마이너스 1에다가 2 더하기 로그 2의 4가 있으니까 로그 2의 4는 2니까 이렇게 봐도 되겠네. 얘는 이 함수를 x축으로 1, x축으로 1만큼 y축으로 2만큼 평행으로 있다면 되겠지. 실제로 한번 그려볼게요. 자, 로그 2x 그래프는 1,0을 지나니까 요렇게 그려볼게. 자, 얘는 x가 2일 때 얘는 2,1을 지날 건데 얘는 2일 때 2,3을 지나지. 3을 지나지. 이 점이 요렇게 평행이동한 거야. 1, 2,3이 아니고 2,2를 지나네. 2 넣으면 요 0 되니까 로그 1은 0이니까 2,1 되니까 여기 x축으로 1만큼 2만큼 전체적으로 이 점이 요로 갔다 생각하면 돼. 그렇게 전체적으로 평행이동하면 요렇게 된다. 자, 이 함수를 우리가 x축으로 1만큼 2만큼 평행이동한 거 y는 2x-4하고 만난 점을 이 두 점하고 그 다음에 y는 2x-8과 만나는 두 함수가 만난 점 두 점을 했을 때 이 사각형의 넓이를 찾는 거야. 자, 얘는 조금 까다로울 수 있는데 쌤도 뭐 이래 생각하고 저렇게 고민하다가 얘가 이 x가 도대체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힘들어. 2x-4하고 로그 2의 x하고 만나는 점을 찾기 위해서 연립을 하려도 뭐 방정식 찾아지는 거 아니야. 그래서 생각을 해봤는데 y는 로그 2x-4는 자, 이렇게 생각해봐. 얘를 x축으로 1만큼 y축으로 2만큼 평행해봐. Y는 로그 2 x축으로 1만큼 y축으로 2만큼 평행이동해봐. 그럼 y는 로그 2x-2가 되고 없어지고 2x-4네. 이 점을 이 직선 자체는 지가 x축으로 1만큼 y축으로 2만큼 평행이동하면 그 직선이 자기가 된단 말이야. 그러면 이 점이 만약에 알파 콤마 얘는 알파일 때 로그 2 알파 값이겠지네. 로그 2의 알파라면 이 함수 값은 무조건 그거보다 x는 1 크고 알파 플러스 1 콤마 로그 2의 알파 값에다가 이 값이 더 큰 거야. 로그에다가 뭔짓 한 게 아니라 그 함수 값에 그냥 1만큼 2만큼 올라갔네. 그러면 봐봐. 이 식도 마찬가지야. Y는 로그 2의 x-8도 x축으로 1만큼 y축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하면 자기 자신이야. 기울기가 2기 때문에 x축 1만큼 이만큼 자기 자신 함수야. 그러면 이 함수를 x축 1만큼 2만큼 간 그 점 그대로고, 이 점을 만약에 베타라면 베타 콤마 뭐 로그 2의 베타라 했으면 얘는 이 x의 함수 값은 베타보다 1 크고, 맞지? Y 값은 로그 2의 베타라는 그 값보다 딱 2 더 큰 값이겠네. 1,2. 그렇게 보면 얘와 얘는 어쨌든 평행한데, 이 점에서 요렇게 간, 요 점에서 알파에서 베타까지 간 거랑 요 점에서 간 게 이만큼 간 거랑 얘를 간 거랑 똑같네. 얘가 이 그대로 평행이동한 거고 얘도 그대로 평행이동한 거니까 맞지? 그럼 평행사변이 되겠네. 이해됐나요? 그래서 평행사변이라는 거 알 수 있어. 그러면 물론 요 넓이를 구하는데 요 튀어나온 만큼 여기 채워주고 지워주고 하면 이 네 점을 지나는 평행사변형을 그려진다는 건 알겠죠? 자, 그러면 우리가 이런 거 볼게. 이 점의 좌표는 모르겠어. 이 점의 좌표는 모르겠어. 그러면 이 평행사변형이랑 요 똑같이 살짝 내렸어. 1만큼 내렸어. 얘도 1만큼 내렸어. 이 점을 1만큼 내리고 이 점을 1만큼 해서 그렇게 연결한 이 평행사변형이랑 얘도 평행하고 얘도 평행한 건 똑같으니까 어쨌든 넓이는 똑같아. 맞지? 이게 밑변이고 이게 밑변이고 밑변 곱하기 높이. 얘도 마찬가지로 밑변이고 밑변의 길이 같이 똑같이 내렸으니까 높이 똑같이. 그러면 내가 이 평행사변형을 이렇게 할게요. 지금 요 길이는 내가 요렇게 더 내려갖고 요 점에 이 x축에 평행하게 이 점하고 x축 평행하게 y 값이 로그 2 알파면 얘도 로그 2 알파 되게 이 평행사변형 넓이를 구해볼게. 그러면 좀 넓이가 구하기 쉬워. 왜냐면 x축에 평행하게 하면 실제로 봐봐. 이 직선을 그냥 한쪽으로만 봤을 때 로그 y는 2x를 마이너스 4를 x축으로 이만큼 평행이동시키잖아. 그럼 x축으로 이만큼 평행이동시키면 y는 로그 2의 x 마이너스 8. 그러면 똑같은 높이에서 x축으로만 갔다고 치면 얘는 4만큼 평행이동한 거네. 맞지? 아, x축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한 거네. 2가 되겠네, 이 길이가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X축으로 이만큼 평행이동이다. Y는 로그 2x 4하고 y는 로그 2x에 8. 뭐 y축으로는 뭐 어떻게 평행이동하는지 말고 x축에 평행한 거 보면 이쪽으로 이만큼 평행했어. 이렇게 되겠지. 그렇죠? 그리고 아까 봤듯이 이 점에서 이 점까지 높이는 x축 1만큼 갔을 때 y축으로 이만큼 갔네. X축 1만큼, y축 이만큼 갔네. 어쨌든 x축에 평행하게 그랬으니까 요 수직 꺼놓고 이 점에서 이 점에서 x축에 평행하게 우리 높이를 보면 이게 높이는 2가 되겠네. 그러면 이 사각형의 넓이는 아까 말했던 넓이는 우리가 2 곱하기 2에서 넓이에서는 4가 된다. 이렇게 찾아볼 수 있을 겁니다.